자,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시월 십육일 수요일 네 시를 지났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육십육 번째 영상인데요. 자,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느덧 이제 만 이천 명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죠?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사실 이제 하락이라서, 야, 최근에 뭐 잘 가더니만, 자, 근데 오늘 잘 버텨줬죠? 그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십일만 원 선까지 조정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더 열어놓으면 십만 원까지도 열어놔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십일만 원 선을 좀 잘 지켜주면서 오히려 반등해주는 모습이고, 그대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이 차 섹터가 또 부진하거든요, 사실. 그죠? 부진한 상황인데, 그래도 에코프로머티, 에코앤드림, 그리고 피노까지 잘 올라왔어요. 그죠? 결국 이 세 기업이 전구체 아니겠습니까? 전구체. 그죠? 전구체는 부족해요. 앞으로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부족하니까 계속 생산해야 되잖아요. 그죠? 피노도 이제 중국의 씨엔지알, 전구체 뭐 최대, 세계 최대 기업이라 불리는 씨엔지알이 최대 주주가 되면서 결국 전구체 사업에 뛰어들었고, 피노가 이제 엘엔에프랑 또 전구체 육만 톤 계약을 했습니다. 네. 뭐 딴소리긴 한데 어찌됐건 전구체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내년 이십오 년 이 에프이오씨 규정에 의해서 최대 수혜를 받게 되는 건 결국 전구체라는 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잘 버텨주면서 마무리가 됐고, 결국 십일만 원 선을 잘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제 말씀드린 내용이 잘 들어맞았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어, 하나하나 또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어제 사실 좋은 소식이 하나 또 나왔어요. 그죠? 엘지 엔, 엘지 엔솔이 수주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테슬라 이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주문도 받았고 벤츠랑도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무려 십일 년 동안. 그죠? 근데 어제는 포드와 계약했다라고 하는 공시가 또 나왔죠. 그래서 육 년 동안 십삼 조 규모인데 이것도 뭐 굉장히 대형 계약 아니겠습니까? 그죠? 굉장히 좀 좋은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엘지 엔솔이고, 에스케이온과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힘을 내준다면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 점유율은 그동안에 점유하지 못한 이 점유율에 대해서도 충분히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벌써 이제 엘지 엔솔이 많이 따라잡았다라는 겁니다. 그죠?
앞으로 우리나라 배터리 기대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지금 시국이 좀 좋지 않은 것 뿐이지. 테슬라가 로보택시 공개 이후에 굉장히 안 좋은 평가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장난하냐 이거에 장난하냐. 어? 지금 뭐 쓴소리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테슬라한테. 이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 완전 자율주행에 대해서 도대체 뭐가 혁신적인 거냐. 어? 옵티머스는 사람이 조작하고 지금 장난하냐 이거죠. 자, 장난하냐고. 그죠? 여기 레벨 사, 레벨 삼 여기 나왔는데 바로 이거죠. 지금 레벨 삼도 힘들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그죠? 무슨 완전 자동화냐. 말도 안 되는 거다. 장난하냐 이거예요. 그죠? 지금 이런 평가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테슬라도 부진하고 결국 이차전지 섹터도 같이 부진한 이런 모습입니다. 테슬라 자율주행이랑 도대체 뭐가 이차전지 관련이 있다고 이렇게 두드려 맞는지 또 이해를 못하겠어요. 좋은 수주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죠? 결국은 테슬라가 다시 이제 올라가야 돼요. 그죠? 그래야 또 이차전지 섹터가 살아날 것이고, 어제는 제가 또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죠? 결국은 이제 미국 대선인데 트럼프가 다시 재당선될 가능성이 지금 높게 전망이 되고 있으니 결국은 또 해리스가 마케팅에서 실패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나 마케팅에서는 트럼프가 한 수 위였다. 뭐 증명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친환경 정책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우려가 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다시 당선이 돼서 머스크랑 어, 손잡고 짝짝꿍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그죠? 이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물론 이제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자국 우선주의라서, 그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 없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결국 지금 중국산 전기차 유럽에서도 관세 인상 시행하겠다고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달 말부터 적용이 될 전망이고, 이제 우리나라 정부도 적극 좀 참여를 해서 이 배터리 직접 안전성에 대한 시험과 인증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도 이제 엘지엔솔이 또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긍정적인 모멘텀들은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나와준 이 엘지엔솔의 또 추가적인 요 계약, 지금 뭐 수주는 끊임없이 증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좀 더 힘을 내준다면 글로벌 배터리 점유율 확실하게 대한민국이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전구체는요, 수혜니까, 자, 최근에 이렇게 이제 급등했으니까 조정 한번 주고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하락 추세에 상단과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요 자리부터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추세가 이렇게 지금 돌아설 것인지 우리가 끊임없이 확인하면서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이렇게 주봉상으로도 우상향이 나오는 요런 그림으로 한번 기대해 볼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빠른 정보들은 실시간 정보방을 통해서 드리는 게 빠릅니다. 영상보다 훨씬 빨라요. 실시간이니까. 아시겠죠? 초대 방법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초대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을 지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더 자세한 내용과 빠른 정보들 실시간으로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번호 띄워드렸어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근데 내용과 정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잊지 않으셔야 돼요. 남들 수익 볼 때 나도 수익 내야죠. 그죠? 그래서 수익 종목들 제가 꾸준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엄선하고 엄선해서 신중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죠? 상승 타이밍 임박한 종목들로 지금 엄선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셔서 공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어떤 종목을 좀 공유를 해드렸냐면, 자, 바로 랩지노믹스입니다, 여러분. 그죠? 제가 영상도 매일같이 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랩지노믹스 결국에 미국의 아이엠디 인수가 완료가 되면서 이 진단기기 시장에 이제 진출한단 말이에요. 앞으로 이제 실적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삼천 원 이하 매수 잡아드렸고, 삼천오백 원 돌파하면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라. 이렇게 이제 단기 종목 공유해드렸습니다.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드렸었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확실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장 시작 이후에 강하게 상승 나와주면서 결국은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로. 자, 오늘 삼천 원 이하 매수 잡아드렸는데 이천구백오십오 원으로 시작을 했죠. 그죠? 그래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요. 오늘 최고점 삼천칠백십오 원까지 쫙 올라가 줬습니다. 그죠? 얼마나 잘 적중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엄선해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실시간 정보방 여러분들 꼭 입장하셔서 여러가지 정보들도 꾸준하게 확인하시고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기 급등주들 공유 받으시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에이에스엠엘, 네덜란드의 또 최대, 세계 최대 광학기기 이제 업체죠. 삼성전자 또 이유브이 장비 뭐 이런 것들도 아마 알고 계실 텐데, 삼 분기 실적이 박살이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그죠? 시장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데 뭐 오늘 저녁에도 또 중요한 일정들이 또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모건 스탠리 또 실적 발표, 뭐 실적 시즌이니까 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내일이 더 중요하거든요. 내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고용에 대한 또 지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내일은 또 소매 판매 지수와 산업생산 지수가 또 동시에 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 중앙은행이 또 금리를 결정하거든요. 한번 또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금리 인하 결정은 또 십일월 칠일 다음 달에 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쉬어갈 가능성도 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이오 퍼센트 추가 인하가 구십사 점 일 퍼센트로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제 미국의 대선이 곧 다가오잖아요. 그죠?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진짜 트럼프 이 기 시대를 또 준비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되네요. 아무쪼록 금리 인하와 미국의 대선이 지금 동시에 다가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앞으로 우리나라 진짜 이 금투세도 폐지로 가닥을 잡아야 돼요. 너무나 답답하죠. 또 십이월까지 지금 연기하고 있는, 왜 자꾸 질질 끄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 국민들이 하지 말라, 폐지하라 그렇게 욕을 하면 폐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진짜 악에 받쳐요, 정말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앞으로 공매도 제도 개선 확실하게 이제 내년 삼월부터 진행이 돼서 정말 이 시장의 어떤 환경들이 점점 개선이 되는 모습들 기대해야 되고요. 우리나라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돼야죠. 그죠? 확실한 value up을 우리가 기대합시다. 그렇게 되, 된다라고 하면 정말 금리 인하 이십육 년까지 지속이 될 거예요, 여러분. 경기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지금까지 올라가지 못했던 이 코스피, 코스닥 올라가야죠. 그죠? 우리가 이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이십육 년까지 어떻게든 상승 랠리를 우리는 경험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배너 주기의 예측에 따르면 이십육 년까지 이렇게 상승 랠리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쩌면 지금 여기까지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전히 남았잖아요. 그죠? 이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우리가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잖아요. 확실하게 또 우리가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대박 실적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완전히 그냥 뭐 바닥 구간으로 지금 추락을 한 이후에 대량으로 지금 매집이 들어와 있어요. 거래량 폭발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제 쏘아 올릴 일만 남았습니다. 이 대박 실적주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말씀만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자료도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top secret이고요. 확실하게 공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리포트 받아가시고 여러가지 내용들 바로바로 확인하시고 함께 또 우리가 공략
이어나갈 수 있기를 한번 또 희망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실리콘투라고 하는 기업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진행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대박 실적이 나와주면서 두 달간 다섯 배가 올라가 줬어요. 이런 실적, 실적 시즌에는 반드시 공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이 종목 여러분들 꼭 공략하셔서 큰 수익 한번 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삼 개월도 안 남았으니까 이제 이십사 년 안에 마지막으로 정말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이 대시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투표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섹터별로 준비된 이 대장 종목 확실하게 여러분들 공략하셔서 정말 올해 안에 마지막 대시세를 꼭 만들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구삼팔 삼공삼일 번호 대시세라고 의지를 가지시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동안에 진행했던 종목들 뭐 제주반도체도 크게 한번 수익이 났었고, 뭐 광무도 마찬가지고, 솔브레인 홀딩스 마찬가지고, 엔캠 마찬가지고, 그죠? 이렇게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금감원 규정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진 못하지만 정보방에 확실하게 초대해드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도 이 알테오젠이라고 하는 종목은 제가 일 년 동안 꾸준하게 벌써 사백삼십오 번 영상 촬영하면서 정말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더 갈 거예요. 지금 이 십일월 팔일 이날부터 영상 찍기 시작했는데 다섯 배 넘게 올라왔습니다. 저는 시가총액 최종 사십조 원 이상까지도 목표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 수익 만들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되니까 그야말로 뭐 놓치면 후회하는 거고 잡으면 기회잖아요. 그죠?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연말 안에 반드시 잡으셔서 큰 수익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삼 분기 실적 시즌 확실하게 잡으셔서 여러분들 대박 수익 또 한번 만들어 가시면서 이십사 년 하반기 대시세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한번 또 희망하겠습니다. 각 섹터별로 확실한 대장 종목 준비해 놨으니까요. 이제는 의지를 한번 가져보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